자, 가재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영원히 영원한 건
제로뽕이야.
Forever young. 영원히 영원. Forever young.
제로뽕 TV가
영원히 영원.
영원히 영원한 건 제로뽕 TV야. 새끼 가재도 있네. 새끼 가재도 너무 조그마네요, 그냥. 작은 것들은 살려줄게요. 가재는 많지가 않고. 오우, 깜짝이야. 오우, 네, 가재 잡았습니다. 혹시나 하고 손을 냈는데 가재가 있습니다. 오, 깜짝이야, 씨. 일단 잡아서 넣을게요. 얘는 너무 자그마해갖고 작아서 이건 살려줄게요. 오, 씨, 깜짝이야. 혹시나 하고 들쳤는데 있었습니다. 아우, 씨, 무겁네, 이것도. 오우, 씨. 네, 가재가 도망가고 있었습니다. 큰 가재 한 마리 잡았습니다. 큰 가재. 한 마리 도망가고 있는 가재 잡았고요. 네. 자, 또 잡았습니다. 가재. 알이 있네요. 일단 이것도 잡아두도록 하겠습니다. 다 살려줄 거예요. 한 마리 있습니다. 여기 짱 박혔네요. 짱 박혔습니다.
이 새끼 짱 박혀 있다가 저한테 딱 걸렸네요. 너무하지 않습니까 이거? 아, 진짜 요만한 개체들만 있지. 아씨, 야, 어떻게 씨 요런 거만 있지? 너무 조그만데? 새우만한데? 가재가 분명히 있을 것 같네요 여기는. 아씨, 근데 허리 부러지겠는데? 한번 들춰볼게요. 어우 씨, 물고기가 이렇게 많아. 어우 씨, 어우, 야, 한울타리 대박. 큰 한울타리. 가재 놓고 물고기만 있네요. 야, 씨. 야, 진짜 이만한 한울타리는 진짜 처음 봅니다. 한울타리는, 이만한 한울타리는. 야, 진짜 너무 크다. 마리 도망갔네요. 자, 며칠 동안 키웠던 가재랑 오늘 잡았던 가재 그리고 하늘타리 한꺼번에 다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재는 물고기랑 그리고 사슴벌레랑 다르게 얘네 경계심이 너무 많아갖고 뭐 밥을 줘도 안 먹고요. 먹긴 먹는데 없을 때만 먹고, 그리고 서로 싸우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재미없어갖고, 물론 뭐 좀만 더 키우면 또 죽을 것 같고 그래서 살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좋죠? 자, 봐봐요. 좋아하죠? 얘도 사이즈 좋죠? 가고, 너도 가고. 야, 좀 이따가 그래도 멋 좀 부리고 가. 이거는 가고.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네. 쌩쌩하네요. 얘는 오늘 잡은 거, 딴 데서 잡은 건데 여기다 방생하겠습니다. 얘도 딴 데서 잡은 거예요. 가재는 다 방생했고요. 이만한 한울타리 보셨습니까? 이만한 한울타리 엄청나죠? 쟤도 방생. 얘는 뭐 한울타리가 표본 같아요. 표본무늬에요, 표본무늬. 방생. 아, 사이즈 좋다. 방생. 자, 방생. 자, 전부 다 살려줬습니다.